돼 있는 거를
돼 있는 거를
네, 보여주고
이 자리에서는 펴요, 이렇게.
피고.
이렇게 펴요.
네.
내가 종이 넣었다고 생각하고 그다음에 이걸 이렇게 집어넣으면 안 되고 집어넣으면 안 되고 이렇게 보여주고
하고. 네. 네. 네.
하면서 이렇게 착착하면서 나도 지금 이렇게 놨는지 이렇게 놨는지 지금 모르니까 그다음에 그냥 그대로 이렇게 툭 놓는 거야.
오. 아. 아, 그러면 좀 더 자연스럽네요.
어떤 어느 나도 모르니까 방향.
네네네네. 네.
다시 한 번은 이렇게 그대로 접어서 얍한 다음에 얍한 다음에 그다음에
그대로 접어서 네, 노란 것만 뒤집는 거죠. 네. 바뀌었다.
그다음에 이걸 또 이제
라고 또 한 번 하고 싶으면 네.
또 이렇게 이렇게 넣죠.
또 한 번 하고 싶으면
여기는 이제 여기 양쪽에 들어있으니까 말고 이렇게 집어넣고 빨간 거를
네네네. 네네. 이번엔 빨간 거를 뒤집는 거죠. 빨간 거를 하고 털면 아, 자연스럽게 뒤집어지네요. 네.
그리고 나서 뒤집으면 그 뒷판에 있는 데다가 또 적은 거가
적었던 거죠.